네, 오늘은 어, 삼 규칙과 대응에서 첫 번째 시간으로 두 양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오늘 공부에서는 여러분들은 대응이라는 말의 뜻을 어, 좀 배워야 되고요. 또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주변에서 서로 대응하는 어, 양을 찾기까지 어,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대응하는 두 양 찾기. 예. 자, 일 번 그림에서 한번 보면 지금 여기서 말한 이제 대응의 개념을 먼저 설명할 필요가 있는데, 대응은 어, 두 개의 대상이 관계를 가지고 있어야 해요. 즉, 어, A라는 대상이 변하면 B라는 대상도 함께 변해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A와 B가 서로 관계를 맺으면서 A의 변화에 따라서 B의 양이 짝지어서 변할 때 우리는 이것을 대응이라는 개념으로 사용합니다. 그러면 어, 그림 첫 번째 그림에서 어, 변화하고 있는 양들은 여기에 있는 파란 판 있죠. 파란 판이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로 늘어날 때마다 바퀴 수가 늘어나고 있는 것들이 보일 거예요. 즉, 판은 한 개지만 바퀴는 두 개씩 늘어나고 있는 것. 그래서 판이 두 개가 된다면 바퀴는 네 개. 서로 짝지어서 지금 늘어나죠. 세 개일 때 여섯 개로. 그래서 판과 바퀴는 대응 관계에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그림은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, 어, 우리 그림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좀 살펴볼게요. 오른쪽에 왼쪽으로. 초록색이 세 개 있고 이때 노란색이 한 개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삼 플러스 일로 할게요. 두 번째는 초록색이 몇 개 있어요? 네 개가 있고 노란 게 두 개. 그 다음은 초록색이 다섯 개고 노란색이 세 개. 초록색이 여섯 개이고 노란색이 네 개죠. 어, 계속해서 초록색이 많아질 때마다 노란색도 많아지는데 이 두 사이에 계속 개수가 몇 개씩 차이 나느냐? 초록색과 노란색 사이에 두 개씩 계속 차이가 나죠. 이씩 차이가 나죠. 따라서 이 관계도 뭐라고 할 수 있느냐? 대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우선 대응의 개념, 두 대상 A와 B가 관계를 맺고 맺고 짝지어서 서로 어, 변할 때 영향을 미칠 때 우리는 대응관계라고 합니다.